어, 근데 저 진짜 좀 살찐 것 같지 않아요?
대표님이요?
네네.
모르겠는데요.
아, 그래요? 어. 직원분들이 저보고 시술 받았냐 묻더라고요, 얼굴.
아, 진짜요?
네. 부어가지고. <laughs> 아, 아, 일단은 오늘 일정이 굉장히 빡빡합니다. 열두 시 반에 제가 계약해드린 저희 계약자분이 풀빌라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오늘 쓰리디 도면을 보고 견적까지 같이 받는 날이에요. 그래서 거기 같이 제가 참관해서 어떻게 컨셉으로 진행할 건지, 그 다음에 견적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같이 한번 살펴봐달라고 하셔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아,
그것도 끝나면은 이미 인테리어가 다 돼서 영업을 잘 하고 있는 곳인데, 어, 내부를 일단 한번 살펴본 다음에 리모델링을 좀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를 한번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내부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최근에 완료하셔가지고 독채로 운영을 할 예정이신 그 사장님하고 저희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때 당시에 인테리어가 평당 한 이백팔십오만 원 정도 들어갔다라고 제가 그때 기억을 하거든요. 인터뷰 때.
음, 네.
업체랑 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 금액에는 기업 이윤이 조금 붙어 있을 거란 말이죠.
음.
오늘은 그 기업 이윤이 포함된 금액은 과연 얼마나 부를 것인가, 저는 이게 정말 궁금하거든요. 한번 가보시죠. 음. 안녕하십니까. 네.
어, 여기, 여기는, 여기서 오라는, 아, 여기, 여기죠.
여기 지금 요 부분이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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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예.
네네네.
유리로 돼 있네요.
여기. 네네네.
왜냐면 이제 성에 같은 게, 성에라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하죠? 물 같은 거.
음. 저쪽이 배관이 있다 보니 여기만 배관이 한 줄 왔기 때문에 그나마 많이 나온 거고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상시적인 건 해놓고 따로 이제.
예. 음, 음.
아, 체할 것 같아. 어우.
몸에 지금 지금 고수밖에 없어요 지금.
<laughs> 어, 배불러. 늦었어요. 하하하하하.
와, 근데 이거 한참 올라가네. 어, 근데 view, view 진짜 이쁘잖아요. 마린시티 view. <laughs> 아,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뭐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요? 그냥 음. 지금 요거 제가 지난주에 지금 계약했던 그 계약자들의 물건을 제가 지금 한번 살펴보려고 한 번 더 왔고요. 저희 앞에 보이시는 저 두 분은 여기 지금 구매하신 분께서 조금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인테리어 팀이 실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지금 제가 실사를 같이 지금 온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쪽부터 한번 보시죠. 저쪽에 사람이 많으니까.
아, 좋습니다.
응. 음. 야, 일단은 이 공간은 법적 전용 면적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약간 테라스 공간인데요. 마린시티 view. 아, 근데 진짜 깔끔하게 딱 떨어지지 않아요?
와,
근데 이게 밤에 보면 더 이뻐.
와,
이거 제가 계약 진행해드리면서 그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 view가 얼마나 깔끔하게 나올 것인가, 그게 지금 계속 걱정이 됐었거든요. 한번 가보자고요. 약간 이 인 침실, 딱 두 명이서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근데 어쨌든 딱 둘이서 이렇게 아늑하게 잘 수 있는 방이 또 하나 있고, 옆에 가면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아, 매트리스가 두 개 있는 걸 봤을 때는 옆에서 이 인, 또 이 방에서 사 인, 이렇게 총 육 인까지 지금 수용이 가능한 상황이고, 커튼을 이렇게 쳐보면은 view 한번 보시겠습니까? 잘 때 여기서 이제 밤에 저기 아이파크에서 불이 탁 켜지면은 얼마나 예쁠 것 같아요.
이야.
기가 막히겠죠. 이 인, 이 인, 현재 총 육 인. 약간 그 이 숙소에 약간 안방 같은 느낌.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쓴 사람이 이 방을 쓸 수 있다는 약간 이런 느낌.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침실로만 봤을 때는 여덟 명까지 수용이 가능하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어, 아까, 아까 저쪽 문 있고 이쪽 문 있고 문이 두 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이게 이런 게 디테일이거든요. 이게 딱 방에 왔을 때 이게 이런, 이런 디테일 있지 않습니까? 이게 딱 이 주름이 이쁘게 딱 내려와야지 뭔가 그렇지 않나요?
많이 중요한가요?
좋습니다. 아니, 많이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아 제가 약간 조금 이런 정리에 강박증이 약간 있어요.
아, 강박증?
많이는 아니고 약간. 아, 지금 이런 섬세한 것들. 이건 뭐지? 아, 커튼이 레일인가 보다. 뭐 오픈. 오!
오,
좌측, 우측.
약간 비싼 느낌 나지 않습니까? <laughs> 나 아침에 딱 자고 일어났어. 딱 이거 일부러 옆에 놔두고 있다가 딱 오픈. 야, 돈 쓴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약간.
아, 좋네요.
음, 아, 기가 막힙니다. 아, 그리고 일단은 소파가 다른 업체들도 이런 소파를 많이 쓰더라고. 이게 근데 명품인가 봐. 그거 약간 오이엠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던데, 어, 웬만한 업체들 이 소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실장님, 이거 자쿠지 엄청 큰 거 아니에요, 이거? 맞죠? 야, 근데 view가 아까 제가 우려한 대로 지금 요 기둥 보이시죠? 저 기둥에서 딱 그 광안대교 주탑 두 개가 딱 나뉘어져 있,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신 분 어쨌든 리모델링 하실 건데 여기서 한 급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예. 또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안 맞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 옥에 튄 거지. 그럼 이제 이런 것들도 조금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도 좀 전 뗐을 것 같은데.
음.
왜냐, 전 디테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네. 전용 면적이 마흔일곱 평이고요. 그다음 마흔여섯 평, 일곱 평 요 사이고, 음, 현재 광고로는 한 육십 평 정도라고 광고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열세 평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거냐라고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저 아까 그 테라스 부분까지 포함을 시켜서 육십 평이라고 홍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토탈 팔 인, 만약에 인원이 팔 인 넘어갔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데서 매트리스, 아, 이제 토퍼를 깔거나 저기 방에 보면 아까 그 소파 있던 자리 이런 데도 공간이 좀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런 데서 어 뭐 이불을 깔고 자면은 넉넉하게 한 열두 명까지는 어떻게 수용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요거 저희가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실제로 요 클라이언트랑 같이 인테리어 팀이랑 현장 미팅 한번 하면서 이제 어디 어디 손봤으면 좋겠는지를 직접 들어보고 또 견적도 한번 받아보고 그렇게 해서 변화하는 과정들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민락동에 요 숙박업 개업해드린 사장님들 한 일곱 분들 모여가지고 간단하게 맛있는 것 좀 시켜가지고 이렇게 뭐 좀 먹으면서 사업에 대한 얘기도 하고 힘든 점들 또 앞으로 좀 어떻게 보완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내용들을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동을 한번 하러 같이 가시죠. 와, 백사장이 확실히 보이니까 너무 좋네요. 쭉 둘러보고 일단 조금 뭐랄까 어드바이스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 이런 지금 뭐랄까요? 이거 조화들의 느낌이 이게 굉장히 한 일, 이 년 전 버전입니다. 이게 요즘 같은 트렌드는 잎이 작아야 돼요. 이거 뭐죠?
그리고 얘도 만약에 이십 명이 더
대표님, 이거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던가요?
많아요.
아, 많아요?
여기서 많이 주무세요.
의도에 정확하게 부합했네요. <laughs> 그럼 이거 하나 더 가시지.
옆에다가?
어.
어, 나 배.
몇 개 모아놔요, 이렇게.
아예?
캠핑하우스잖아요.
오케이.
많이 쓴다 하시니까.
어.
어, 일단은, 어, 요 숙소의 장점이 삼십 인까지 수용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인데, 야, 이거 약간 수련원 느낌 나죠? 열차 안에 침대에 있는 열차 있죠?
어, 맞아요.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그럼 나는 이제 그런 컨셉을 좀 살려봤으면 좋겠다. 뭔가 방마다. 왜냐면 그냥 진짜 침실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예, 수납장 있는데 이것도 뭐 이게 다 달려있는 거 봤을 때는 약간은 영업 컨셉이 여기는 게스트하우스 같이, 그죠?
그러네요.
되게, 어, 뭔가 그런 느낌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 방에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이 지금 잘 수 있는 구조고, 옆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똑같은 게 여덟 개씩 둘, 둘, 셋, 여덟 개. 응? 응, 여기도 여덟 개. 그럼 지금 이것만 해도 스물네 명이 자는 거예요. 그죠? 시건장치가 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이제 뭐 린넨실이나 창고용으로 쓰는 것 같고, 음. 아, 보시면은 어, 진짜 되게 단체 숙소 같은 느낌 들어요.
네네.
뭐랄까? 아, 진짜 딱 게스트하우스 느낌이에요. 그냥.
진짜, 네.
어, 그냥 딱 게스트하우스. 근데 생각해보면은 요 광안동 민락동에 지금 베드만 스물네 개인데 저 스물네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숙소가 있을까? 아, 나는 솔직히 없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그 블루오션을 지금 타겟을 잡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예약도 지금 괜찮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막 되게 뭐랄까 인테리어 서비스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입실이 되고, 어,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 지금 들어와서 이 좌측에는 이제 객실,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거실, 약간 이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어, 백만 원에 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
와, 피디님 오늘 야근 수당 챙겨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어, 아, 네, 밥도 제대로 못 드셨죠 오늘.
챙겨주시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피디님 먼저 퇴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먼저 가볼게요.
아, 지금 이제 사장님들끼리 오늘만 기다리신 것 같아요.
음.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도 많고 또 지금 서로 막 컨셉이 다 다르다 보니까 영업하시면서 좀 필요했던 부분들, 좀 부족했던 부분들 이거 공유하다 보니까 서로 얘기하려고 <laughs> 지금.
아예 공유하셔야죠.
네, 이제 그렇기도 하고 또 제 의견도 좀 많이 물어보시고 하다 보니까 제 생각을 좀 많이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너무 늦어가지고 일단 피디님 먼저 들어가시고 저는 조금 더 얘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에. 네.
아, 일단 오늘 하루 일과를 제가 촬영을 해봤는데 저 바쁩니다. 그래도 저한테 의뢰하시는 그런 고객분들한테는 이제 잘 시간을 쪼개서라도 이렇게 친절하게 또 디테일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만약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꼭 전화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빨리 가서 우리 또 클라이언트들 좀 피드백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